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백두산TV 8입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5.18의 진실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5.18 당시에 1980년 5월 광주에서 사망한 현지 방위병, 한 방위병의 사망 미스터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 말이죠. 광주 사태의 모든 의혹, 이 죽음에 다 녹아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글은 여러 번 소개시켜드린 이 작게 80518 정담 대표께서 쓰신 책, 이 책에 나와 있는 부분 중에 우리 송광식 일병의 사망과 관련된 부분만 추려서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이 방위병 국군 일병이 이렇게 죽어도 되는 겁니까? 이분도 광주 분입니다. 네? 참, 네, 이게 비극입니다. 이거 밝혀야 됩니다. 네. 제대로 밝혀야 됩니다. 네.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 약간 복잡합니다만은 찬찬히 제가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사망자 수를 맞추기 위해서 송광식 일병을 죽였다. 이런 합리적 해석입니다. 북한 특수군의 존재를 감추기 위해서 국군을 살해한 겁니다. 대역죄죠. 네. 반란 반역을 은폐하기 위한 연쇄범죄의 연장의 한 사건입니다. 지난 10월 17일 날 네이버 블로그 백두산 캠프에 올린 내용인데요. 그걸 같이 읽으면서 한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이 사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우리 한번 각오를 다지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백두산 캠프입니다. 이 채널에 나와 있는 송광식 일병의 묘비 모습입니다. 묘비에는 5월 22일 광주에서 순직한 것으로 새겨놓았습니다. 국립현충원 28묘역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말 어떻게 순직했는지 전사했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무고하게 죽음을 당했어요. 네. 자, 이 앞부분에는 기록에 의한 사망 경과, 사망 내용을 설명드리고, 그게 이상하다, 그게 잘못됐다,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 진실은 이렇다라는 내용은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각종 기록에 따르면은, 그리고 따르면은 이 5월 22일 날 사망한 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자, 80년 5월 22일 날 오후 5시 광주 통합병원입니다. 여기에는 전투병과, 전교사, 병과 교육사령부에 배속된 24단 1개 대대가 무장폭도, 여기에는 북한 특수군도 들어가 있죠. 가 점령한 병원에 대한 수복작전을 개시합니다. 5월 20일 오후 5시입니다. 그러나 이미 이일설이 지휘하는 북한 특수군은 병원에서 철수한 뒤입니다. 그리고 전남도청으로 자신의 본부를 전남도청으로 이 뭡니까? 병원에 있던 부상자, 사상자들을 다 옮겨놨습니다. 이들은 이미 하루 전인 21일 오후 평양으로부터 철수 명령을 받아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철수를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진행 중이었고, 그 전날 9시에 부상자 수습, 사상자 수습을 해서 병원도 점령했습니다. 이미. 그리고 퇴각했습니다. 그런데 점령했다가 퇴각했는데, 그러면서 거기 병원에 있던 북한 부상자들을 도청으로 후송해 놓았습니다. 21일 밤에. 그런데 이렇게 점령했다가 스스로 자진 퇴각하게 되면은 광주 통합병원 내 협조자들이 의심받을 것을 이일설이가 우려합니다. 그래서 겉모양을 갖추기 위해서 김대중 여단에게 병력 투입을 하라고 연락을 취합니다. 자, 이게 기가 차죠. 네. 이 북한 특수군과 김대중 현장에서 반란을 일으킨 김대중 여단 세력과 이렇게 내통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이들과 공범인 정교사는 그런 사정을 듣고 그냥 작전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상급 부대 작전 명령을 받아야 되니까, 승인을 받아야 되니까요. 부상자의 치료와 후송을 위해서 광주통합병원이 지금 북한 반란군이 점령하고 있는데 수복해야 되겠다라는 건의를 올려서 작전 승인을 받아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 북한 특수군은 퇴각한 광주통합병원에 대한 전교사 측의 수복작전이 진행됩니다. 근데 수복작전은 뭐 거기 점령한 사람도 없고 김대중 여단 세력도 전교사와 한편이고 하니까 쉽사리 손쉽게 40분 만에 수복작전은 종료됩니다. 21일 오후 5시 40분. 그런데 전교사 헌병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날 저녁 7시 40분에 통합병원 소속 방위병이 총에 맞아 죽은 것으로 나옵니다. 7시 40분입니다. 작전이 종료되기 2시간 후, 종료되고 2시간 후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이상한 점은 통합병원 정투3구에는 5시 40분에 작전이 종료됐을 뿐만 아니라 이후에 교전이 없었고 사상자가 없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기가 차죠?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이 상황이 시점이 맞질 않아요. 어떻게 통합병원 소속의 방위병이 상황이 이미 종료된 오후 7시 40분에 M16에 의해서 희생되고, 이 사람뿐만 아닙니다. 이 방위병의 이웃집인 석유가게 주인 양이남 씨도 이 방위병을 구하러 갔다가 카빈 소총에 맞아 죽을 수가 있냐 이겁니다. 손일병은 어디서 죽은 거며 언제 어디서 죽은 거며 이웃인 양이남 씨는 어떻게 언제 어디서 죽은 겁니까? 자, 이 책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담 대표의 설명입니다. 230쪽. 전교사 측에서는 국군 시체 일구가 필요했다. 그래서 송광식 일병을 사살한 것이다. 국군 시체 일구가 필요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자, 24일 날, 그러니까 광주통합병원 점령 날보다 이틀 뒤입니다. 광주시 송암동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전교사 교도대대 조교로 위장한 북한 특수군 1명이 공수부대 11여단의 공격을 받아서 사살을 당합니다. 교도대대를 송암동에 파견한 전교사 측으로서는 그들 주장대로 5인 사격에 의해서 사망했다고 하니까 사망자 수가 1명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망자 수를 맞추려면은 시체가 한 구 필요한 거예요. 근데 죽은 사람은 북한 특수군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국군이 아니지 않습니까? 시체 확인, 신원 확인 과정에서 들통이 나지 않습니까? 가짜인 게. 따라서 국군 시체 한 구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사망한, 우리 군복으로 위장해서 사망한 특수군은 교도대대 소속 국군 사망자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기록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이 올라온 그 시체 사망자 수를 뺄 수도 없고, 따라서 시체 한 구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국군으로 위장한 북한의 특수군의 사체는 시체 검안 과정에서 군번, 신체 특성, 옷차림 등으로 국군이 아닌 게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전교사 측으로서는 북한 특수군이 광주 사태에 개입한 흔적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송광식 일병은 그 사망자 수를 맞추기 위해서 정교사 측 혹은 무장폭도 혹은 북한군에 의해서 고의적으로 살해된 것인가? 그것을 증명할 증거는 있는 것인가? 정담 대표는 이 사건을 수년간 추적해왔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송광식 일병의 사망 기록이 석연치 않다는 걸 발견합니다. 정교사 측은 21일 날 아까 말씀대로 송광식이 22일 19시 40분 경비부대 출근 중 통합병원을 수복한 병력에 의해서 총에 맞아 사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점령작전은 출근 시간인 19시 40분이 아니라 이미 17시 40분, 2시간 전에 끝이 났고, 송광식 일병이 방위병이 출근하는데 어떻게 이것도 5인 사격에 의해서 사살될 수가 있습니까? 군복을 입었을 거고 출근했다면은 신분증이 있었을 거고. 그런데 이 시신은 시신 신원이 28일에 해야 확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맞질 않는 거예요. 또 하나, 이웃집 석유가게 주인인 양이남 씨 형제가 이야기도 이상합니다. 손일병이 총을 맞았다는 소식을 듣고 이웃집 석유가게 주인이 달려가요. 그것에서 이 형은 M16이 아니라 카빈총에 맞아요. 카빈총에 맞은 형을 동생이 뛰어업고 통합병원에 뛰어들어 수술을 합니다. 근데 희남 씨는 사망을 해요. 만약에 사망했다면은 환자 보호자인 동생에게 이 총에 맞은 형 혹은 보호자의 이름, 주소, 총 맞은 시간, 장소, 피격 상황에 대해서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자료는 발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송광식 일병의 사망 관련 시간, 장소, 정황도 이상하고 그 사람을 송광식 일병을 구하러 갔다는 이웃집 석유가게 주인 양이남 씨의 죽음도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거기다 여긴 또 칼빈에 당했어요. 그때는 이미 정교사 측이 광주통합병원을 수복했을 때인데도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국군의 시신 1구가 필요하게 된 시점은 24일입니다. 북한 특수군이 24일 오후에 죽었기 때문이죠. 그걸 대체할 국군 시체가 필요한 시점이 24일 오후가 되는 거죠. 또 하나, 그러니까 사망 시점은 여기 설명대로, 정교사 측의 설명대로 22일이 아니라 24일 이후라는 겁니다. 또 하나, 이 손일병의 소속이 국립묘지 5.18 묘역에는 전교사 소속으로 잘못 기재되어 있어요. 전투교육사령부 소속이 아닙니다. 광주 통합병원 소속이에요. 그리고 이 손일병은 게다가 훈장까지 받았다 그럽니다. 아니, 방위병이 무슨 전투에 참가하지도 않았을 텐데 출근하는 길인데 훈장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이상한 상황입니다. 설명을 못하고 있어요. 훈장 받은 이유. 왜 방위병이 광주통합병원 소속 방위병이 정교사 소속으로 바뀌었는지도 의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작계 80518은 이런 의심스러운, 어긋나는, 맞지 않는 정황을 풀 분석 하나를 제시합니다. 22일, 24일 북한 특수군이 사망한 시점, 그 사건에서 북한 특수군이 교도대대 조교로 위장했다가 사망을 합니다. 그래서 국군 대신에 묻힐, 북한군 대신에 묻힐 국군의 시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25일 이후에 손일병을 쏴 죽여서 시신을 확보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방위병의 이후까지 사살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망 시점을 25일, 그러니까 이후가 아니라 그 3일을 앞당겨서 22일 저녁으로 사망 시점을 조작했다는 겁니다. 어? 또 하나 손일병의 소속도 광주통합병원 소속이 아니라 정교사로 바꿔놓고요. 이런 분석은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가장 유력한 설명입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그러면 왜 북한 특수군이 국군으로 위장을 해서 5인 사격에 참가해서 사살당했느냐? 요거는 다른 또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북한 특수군의 사망했다. 그래서 그것을 대체할 국군의 시체가 필요했다. 여기서 이 5.18의 성격을 읽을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5.18에 북한 특수군이 가담했다. 무장폭동 반란에 이들이 북한 특수군이 개입했다. 여기에 심지어 현지 국군인 정교사까지 가담했다 라는 것을 추론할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송광수 일병의 죽음은 말이죠. 자, 기가 차죠, 여러분. 이런 겹치기 여러 가지 중복되는 의문이 왜 발생할 수 있습니까? 네? 뭔가를 숨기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북한 특수군의 존재를 숨기기 위해서 그들이 저지른 정교사와 김대중 여단 세력 간이 벌인 난장판을 감추기 위해서 감추려고 하니까 설명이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 특수군의 개입, 김대중 여단 세력과의 야합, 여기에 현지 군들의 특히 전투교육사령부 지도부의 협조, 공모, 이걸 감추려고 하니까 앞뒤가 안 맞는 설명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사건이 지금 발생한 지 44년이 넘고 있습니다. 손일병이 M16에 의해서 지금 사살된 것으로 나오는데요. 누가 M16의 방아쇠를 당겼는지, 응? 그리고 또 그 살인을 숨기기 위해서 이웃집 아저씨까지, 응? 석유가게 주인까지 칼빈총으로 쏴 죽였는지 규명해야 됩니다. 어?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북한 특수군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북한 특수군의 사망에 따른 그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의 국군 방위병과 아들과 우리 아들과 이웃이 죽어도 아무런 조사가 없다. 이게 지금 현 상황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이 죽은 사람의 엉텅함은 사라지고 계엄군의 잔악상, 위장된 잔악상만 지금 날조돼서 이 무장 폭동이 성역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가 지금 제대로 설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일부 군 인사들은 이런 정담 대표의 설명, 분석에 대해서 개연성일 뿐이다라고 도외시하는데요. 그들은 도외시만 할 뿐 대안이 되는 설명을 내놓지도 못하고 왜 이렇게 뒤죽박죽 이해가 안 되는 손일병의 죽음, 이웃 양이남 씨의 죽음에 대한 설명이 이해가 안 되는지에 대해서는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뭔가 감추려고 하는 것인가요? 지금까지? 자, 이게 작게 80518 정담 대표의 새로 나온 책입니다. 꼭 읽어보셔서, 여기에 읽으면 말이죠. 기가 막힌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네. 5.18 역사를 새로 써야 됩니다. 국민을 44년간 속여온 5.18 거짓 민주화를 이 책은 밝히고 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 책 주문하는 전화번호는 제가 이 영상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송광식 일병의 죽음의 진상 밝혀야 됩니다. 그 이웃가게 아저씨 양이남 씨의 죽음의 진상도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가짜 5.18 성역화되고 있는 거짓 위선도 우리가 분쇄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두산TV 8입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